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일독운동 제사십칠 주 금요일입니다. 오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오 장부터 팔 장까지의 말씀으로 거룩한 삶에 대하여서 말씀합니다. 그 내용은 이렇습니다. 바울은 사람들이 의롭다함을 받는 것은 행위가 아니라 믿음이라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그는 사람들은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될 수 있으며 이러한 성도들이 누릴 수 있는 축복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는 아담 한 사람으로 인해 모든 인류가 죄인이 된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한 사람으로 인하여서 모든 사람이 의인이 될 수 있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그리스도를 믿고 새 생명을 가진 성도들은 자기 몸을 죄를 짓는 데 들이지 않고 의를 행하는 도구로 사용해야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기 안에 있는 의를 행치 못하게 하는 강한 죄의 세력이 있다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자신이 이러한 죄의 세력을 성령을 통해서 극복할 수 있다고 말하면서 성령을 주어 승리케 하신 하나님께 찬송을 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사람은 그 누구도 정죄할 수 없다고 선언합니다. 또한 그는 온 세상의 그 어떤 것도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선언하고 있지요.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 묵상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첫 번째, 믿음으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성도들이 누리는 축복이 무엇입니까? 두 번째, 구원을 받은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세 번째, 우리가 죄와 싸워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은 무엇입니까? 네, 오늘도 하나님의 거룩한 진리의 말씀 안에서 거룩한 삶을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원합니다. 오십이 주 전교인 성경일독운동, 나도 그 말씀으로 거룩함에 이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할렐루야.